이 영상은 루빅스 큐브를 스포츠가 아닌 퍼즐로서 즐길 수 있도록 스스로 개발한 해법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루빅스 큐브에 대해 모르는 사람이라도 이 영상을 보고 완전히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먼저 큐브에 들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기본적인 지식을 설명할 것입니다. 그 다음 큐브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초적인 움직임을 소개하고 그 움직임을 이용한 공식을 세 가지 소개할 것입니다. 그 다음은 큐브를 직접 맞추는 과정을 설명하면서 모든 과정을 논리적으로 설명할 것입니다. 그에 그치지 않고 이 해법이 가능한 이유에 대해 고찰해보며 큐브의 특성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것이고, 이 해법을 익히면 어떤 도움이 되는지, 이런 큐브가 아니더라도 여기 있는 다른 형태의 퍼즐에 대해서도 어떤 통찰을 얻을 수 있을지 그런 것을 고민해보는 과정을 가질 것입니다. 큐브를 포함한 다양한 twisty 퍼즐은 그 기계적인 구조에 의해서 규칙이 정의되는 퍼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이렇게 면을 회전하는 움직임을 통해서 큐브를 섞고 맞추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움직임을 서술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 움직임에 기호를 부여했습니다. 큐브를 맞추는 사람 기준으로 앞에 면을 F면, 오른쪽을 R면, 왼쪽을 L면, 윗면을 U면, 아랫면을 D면, 뒷면을 B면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R면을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회전하면 R로 표기하고 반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회전하면 R', 그런 식으로 큐브의 움직임을 기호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 다음은 큐브 조각의 이름입니다. 보통 정육면체에서는 면을 면, 이 선을 모서리, 점을 꼭지점으로 해서 요소를 분류하죠. 큐브의 경우에는 이렇게 면이 하나인 조각을 센터 조각, 면이 두 개인 조각을 엣지 조각, 면이 세 개인 조각을 코너 조각이라고 명명합니다. 큐브를 맞추기 위해서는 각 조각의 방향과 위치를 고려해야 합니다. 방향이 무슨 의미냐 하면은, 만약 이렇게 코너 조각이 하나가 회전되어 있다고 하면 이 코너 조각은 방향성이 맞지 않는 것입니다.
위치는 맞는데 방향성이 맞지 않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그 개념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큐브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움직임인 트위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그건 바로 R, U, R prime, U prime입니다. 이건 마치 언어로 치자면 동사와 같이 굉장히 자주 사용되는 것입니다. 큐브에선 마치 숨쉬듯이 사용되는 그런 움직임입니다. 이 트위스트의 역과정은 U, R, U prime, R prime이겠죠. 이 트위스트는 몇 가지 중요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트위스트를 한 번 하게 되면 F면을 기준으로 이 두 코너가 교환된다는 것입니다. 하양, 초록, 빨강, 원래 여기 있던 조각인데 여기로 왔고, 하양, 초록, 주황, 여기 있던 조각인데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트위스트를 한번 하면 이 두 코너 조각의 위치가 바뀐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역 트위스트를 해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트위스트를 두 번 하면 한 번 바뀌고 두 번 바뀌니까 코너 조각이 원래의 위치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방향은 바뀌어 있죠. 그래서 트위스트를 두 번 하면 코너가 방향이 바뀌어서 원래의 자리로 들어온다. 이 두 가지 특성은 이 해법에서 사용될 공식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그렇다면 트위스트에서 더 나아가서 이를 이용한 세 가지 공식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트위스트를 한 번 하면 이 두 조각이 교환된다고 했죠. 그럼 역트위스트를 하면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트위스트를 하고 역트위스트를 하기 전에 이 아래에 있는 조각을 다른 조각으로 교환하면 역트위스트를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역트위스트를 하면 이 조각이 위로 올라가고 이 조각이 아래로 내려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환해놨던 조각을 원래 위치로 되돌리면 결과적으로 이 세 개의 조각이 회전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번 해법에서 사용할 첫 번째 공식입니다. 트위스트 D prime 역트위스트 D.
이건 세 개가 교환하는 삼 사이클 공식이라고도 이름을 붙일 수 있습니다. 삼 사이클 공식이므로 세 번 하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지금은 두 번 한 상태니까 한 번 더 하면 원래대로 돌아오겠죠. 그 다음 공식도 트위스트를 이용합니다. 이번에는 트위스트를 두 번 합니다. 그럼 아까 말한 대로 원래 조각이 방향이 바뀌어서 제자리에 들어와 있게 되죠. 그럼 이때도 이 조각을 다른 조각으로 교환하고 역트위스트를 두 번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이 조각이 방향이 바뀌어서 이 자리에 들어와 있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 조각은 원래 역트위스트를 두 번 했을 때 이 위치에서 방향이 맞아서 다시 들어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 조각이 방향이 바뀌어서 이 자리에 들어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상태에서 역트위스트를 두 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원래대로 되돌려주면 이 두 코너 조각의 방향성이 바뀌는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두 번째 공식입니다. 이것도 세 번 반복하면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트위스트 두 번, D prime, 역 트위스트 두 번, D. 이 공식은 코너 조각의 방향성을 바꿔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공식도 트위스트를 이용합니다. 이번에도 R, U, R prime, U prime. 이번에는 코너 조각을 바꿔 D면을 돌리는 대신 M면을 돌려주겠습니다. M'을 하고 역트위스트 M. 이러면 첫 번째 공식과 같은 논리로 이 세 조각이 삼 사이클을 돌게 됩니다. 트위스트 M', 역트위스트 M, 트위스트 M', 역트위스트 M. 이것이 세 번째 공식인데, 이 과정에서는 엣지 조각의 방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일단 보겠습니다. 트위스트 M', 역트위스트 M. 이렇게 하면 노란색, 초록색 조각이 뒤집혀서 여기로 가게 되고, 초록, 빨강 조각은 방향이 바뀌지 않은 채로 여기로 가게 되고, 초록, 하양 조각은 뒤집혀서 여기로 가게 됩니다. 이걸 기억해두고 있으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트위스트를 이용한 세 가지 공식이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큐브를 섞고 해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법의 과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 해법의 첫 번째 단계는 이 큐브의 모든 엣지 조각을 맞추는 것입니다. 일단은 하얀색이 있는 엣지 네 조각을 맞추고 그 면을 밑으로 둔 다음 이 층에 있는 네 조각 엣지를 맞추고 마지막은 삼 층에 네 조각 엣지를 맞추게 될 것입니다. 거기까지가 일 단계고, 이 단계는 엣지 조각은 이미 맞췄으니까 방금 소개한 공식 일 번, 이 세 조각을 교환하는 공식을 통해서 모든 코너 조각을 알맞은 위치에 넣어줄 것입니다. 이때 방향은 신경 쓰지 않고 위치만 맞추는 것이 이 단계까지 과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는 소개했던 공식 중에 두 번째를 사용해서 코너의 방향을 알맞게 맞춰주면 큐브가 완성되게 되는데, 이 해법은 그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일 단계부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하얀색 엣지 네 개를 맞춰야 된다고 했죠. 지금은 일단 주황색, 하얀색이 맞춰져 있고 파란색, 하얀색도 그냥 맞췄네요. 사실 이 하얀색 네 개 엣지는 큐브의 움직임에 익숙하다면 굉장히 직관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큐브를 가지고 놀면서 그 움직임에 익숙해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굳이 이걸 맞추는 과정을 설명해보자면, 일단 이 조각을 이 엣지 조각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빼내야 합니다. 이렇게 빼낸다, 그런 어휘도 큐브를 할 때 자주 사용되는데 이런 것에 익숙해지도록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조각을 빼내고 이 조각은 원상복귀하고, 그러면 이 빨간색 엣지 조각과 빨간색 센터가 맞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 하얀색 엣지 조각과 하얀색 센터도 연결해주면 되겠죠. 여기 연두색은 이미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 상태로 내려서 하얀색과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일 층에 네 개 엣지를 맞춘 것이고, 이제 이 층에 네 개 엣지를 맞춰주면 되는데, 이때도 일단 하나의 엣지 조각과 센터 조각의 색깔을 연결해 준 후 그대로 내려서 다른 조각과 연결해 준 다음 연결해 주면 이게 맞게 됩니다. 그러나 이때 이미 맞춰져 있는 하얀색 엣지가 흐트러지게 되므로 이 맞춰둔 걸 옆으로 치워두고 이걸 복구한 뒤에 다시 복귀하면 이게 맞, 맞아 들어가게 됩니다. 계속 말하듯이 이렇게 치워두고 빈 공간을 이용하고 그런 과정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일종의 트위스트라고 봐도 되는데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네 번 움직임을 통해서 이게 들어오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일종의 트위스트이기도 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연결됐으니까 연결하고 치워두고 복구하고 복구하고. 이걸 트위스트로 볼 수 있는 이유는 트위스트가 엣지 세 조각을 교환하는 성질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방금은 설명하지 않았지만. 근데 그렇게 원론적으로 이해하기보다는 이렇게 연결하고 치워두고 복구하고 복구하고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 게 더 편할 것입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네 개 엣지를 맞추기만 하면 되는데 이 해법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왕초보 공식이라고 널리 알려져 있는 공식에서는 이 윗면의 노란색 조각의 모양을 케이스별로 분류해서 십자가를 만들게 되는데, 이 해법에서는 그 해법, 그 방법 대신 아까 설명한 세 번째 공식 엣지 삼 사이클 공식을 이용할 겁니다. 엣지 삼 사이클 공식의 움직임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트위스트를 하고 M prime, 역트위스트, M 하면 이 세 조각이 교환되는데, 이때 여기 있는 조각은 뒤집혀서 여기로 가고 여기 있는 조각은 그대로 여기로 가고 여기 있는 조각은 뒤집혀서 여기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여기서 어떻게 십자가를 만들 수 있을지 생각해 보면 됩니다. 그럼 일단 이 상태로 그 공식을 적용해 본다고 생각하면 여기 있는 조각은 뒤집혀서 여기로 가고 여기 있는 조각은 그대로 여기로 가고 여기 있는 조각은 뒤집혀서 여기로 가므로 여기가 노란색, 여기가 노란색, 여기가 노란색이 되므로 십자가가 만들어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비교적 간단하게 맞출 수 있겠네요. 트위스트, M prime, 역트위스트, M 하면 십자가가 완성됐습니다. 다른 경우를 굳이 다 소개하지 않아도 이 논리를 알고 있으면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 옆면의 색깔까지 맞춰주는 것입니다. 지금은 하나가 맞춰져 있고 나머지 세 개가 다른 색깔이죠, 배치가. 그렇다면 이 세 조각만 다른 조각을 건드리지 않고 이 세 엣지 조각만 교환하는 그 작업이 필요할 것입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논리는 왕초보 공식의 그것을 그냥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하면 R prime, R, R prime, R 이 네 움직임에 윗면을 한 바퀴 돌리는 과정을 합쳐서 세 조각을 교환하는 움직임이 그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일단 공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R prime, U prime, R, U prime, R prime, U 투 prime, R 이렇게 하면 이 세 조각이 교환됩니다. 이것의 원리가 무엇이냐 하면 R'을 통해 여기 있던 엣지를 여기로 옮기고 윗면을 한 바퀴 돌리는 과정에서 R, R', R, R' 이 움직임을 해줌을 통해서 이거는 위를 한 바퀴를 표류하는 동안에 이 엣지, 이 두 공간, 엣지 공간을 이용해서 엣지들이 교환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R' 그리고 이 움직임을 이용하면서 윗면을 돌려주면 이 두 공간을 통해서 엣지만 교환할 수 있다고 했죠. R', U', R, U', R', U 투 R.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이건 한 바퀴를 돌아서 이 자리에 돌아왔고 그 과정에서 윗면이 한 바퀴 회전하는 동안에 이 두 공간을 이용해서 노란색 엣지가 교환되는 것입니다. 이건 트위스트를 이용한 공식들과 좀 다른 논리라서 연습해보면서 이해하는 게 필요할 겁니다. 이걸 이해했다면 응용해서 위를 한 바퀴 돌리는 게 아닌 두 바퀴를 돌려서 이 인접하게 이렇게 삼 사이클 돌리지 않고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공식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윗면을 두 번 돌리고 세 번 돌리고 세 번 돌리고 해서 윗면을 두 바퀴 돌려줬죠. 그럼 이때는 이 조각이 여기로 가고 이 조각은 여기로 가고 이 조각은 여기로 가는 움직임이 됩니다. 어, 그럼 이번엔 한 바퀴 돌리는 걸 사용해서 이걸 여기로 보내고 이걸 여기로 보내고 이걸 여기로 보내서 맞춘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한 맞게 되죠. 여기까지 엣지를 다 맞춘 과정이 일 단계였습니다. 그럼 이 단계는 첫 번째 공식을 사용해서 알맞은 위치에 코너 조각을 넣는 것이라고 했죠. 먼저 하얀색 네 개의 코너를 맞춘 다음에 노란색 네 개의 코너를 알맞은 위치에 넣어줄 것입니다.
그럼 일단 하양, 빨강, 파랑 이 조각은 여기 있으면 되겠네요. 그럼 이, 삼 사이클을 돌려서 여기에 넣어주면 될 것입니다. 트위스트, D prime, 역 트위스트, D. 한 번 더. 트위스트, D prime, 역 트위스트, D. 그럼 여기로 오게 되죠. 그 다음 하양, 파랑, 주황. 그건 여기로 와야 되네요. 완전 반대쪽에 있으니까 이 경우에는 이렇게 삼 사이클 적용하고 이렇게 삼 사이클 적용해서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로 왔으니까 이렇게 적용해서 그럼 이것도 알맞은 위치에 왔죠. 그 다음은 빨강, 하양, 초록. 이것도 완전 반대쪽에 있네요. 이번에는 두 번 삼 사이클을 돌리는 대신 이걸 이쪽으로 옮겨놓고 삼 사이클을 적용시킨 후 이 윗면을 원래대로 돌려놓는 방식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윗면을 돌려서 여기로 가져왔고 이걸 삼 사이클을 돌려줍니다. 그럼 맞춰졌고 윗면은 이건 코너만 바뀌는 공식이므로 엣지에 영향을 주지 않아서 윗면을 다시 돌려놓으면 코너만 바꿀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 하양 엣지, 이것도 완전 반대쪽에 있네요. 이것도 가져온 다음에 이렇게 삼 사이클을 돌려서 맞춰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일단 하얀색 코너 네 개는 다 위치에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 노란색 코너 네 개인데 이건 경우의 수가 몇 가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맞춰지겠죠. 지금은 맞춰진 게 하나도 없으니까 일단 무작위로 한번 삼 사이클 적용해서 하나를 맞춰줍니다. 그러면 이대로 삼 사이클을 돌려서 맞을 때까지 반복하면 노란색 코너 조각도 제 위치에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 단계입니다. 이 단계까지 해서 엣지를 다 맞추고 코너 조각의 위치까지 맞았으니 이제 설명했던 대로 세, 두 번째 공식을 사용해서 코너의 방향성을 맞춰주면 됩니다. 그 공식을 적용할 때 팁을 주자면 이렇게 R면에 있는 코너 두 조각의 색깔이 같다면 그 공식을 한 번만 적용해서 맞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트위스트 두 번, D prime, 역 트위스트 두 번, D. 그럼 맞았죠? 그리고 이것도 트위스트 두 번, D prime, 역 트위스트 두 번, D.
그럼 마지막 두 개가 남네요. 이렇게 적용시켜주면 큐브를 다 맞출 수 있겠죠. 이렇게가 해법의 전부입니다. 이 세 단계 과정을 통해서 엣지를 맞추고 코너의 위치를 맞추고 코너의 방향을 맞춰줬습니다. 일단 해법을 다 소개했는데 이 상태에서 그치지 않고 이 해법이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 고찰해 보도록 합시다. 이를테면 이 단계에서 코너 삼 사이클을 돌리는데 왜 이 코너가 두 개만 교환되는 경우는 나타나지 않는가 에 같은 의문을 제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답은 간단한데 이 두 코너만 교환되는 움직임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코너 삼 사이클만 가지고 모든 코너를 제 위치에 넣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개가 교환되는 것이 왜 불가능한지는 이 영상에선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계까지 모든 위치에 코너 조각을 맞게 넣는 것이 가능한 것이고, 삼 단계에서 방향을 두 개씩 바꿔서 어떻게 큐브의 조각의 모든 방향을 다 맞출 수 있는가, 그것도 비슷한 논리입니다. 이렇게 코너 조각이 하나만 회전되어 있는 경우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코너가 회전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두 개가 동시에 움직여야 하며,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공식인 코너 두 개 교환, 두 개의 방향을 바꾸는 공식, 그걸로 모든 코너 조각의 방향성을 맞춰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해법에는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공식을 통해서 공식을 개발하는, 이 해법을 통해서 공식을 개발하는 방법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큐브 공식이라 하면 일반 사람들은 이해하기 어려운 굉장히 복잡한 움직임, 막 컴퓨터를 통해서 계산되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 여기서 사용되는 공식을 잘만 이해했다면, 아, 트위스트를 활용해서 되게 다양한 공식을 만들 수 있구나, 되게 익숙한 움직임을 가지고도 다양한 공식을 만들고 큐브를 풀 수 있구나, 그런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기본이 되는 자주 사용되는 움직임을 통해서 공식을 만드는 방법은 이 큐브뿐만 아니라 다양한 큐브에서 사용되는 방식이며, 그런 방식으로 큐브를 풀어봤기 때문에 다른 방식, 다른 큐브에서도 익숙한 움직임을 통해서 자기가 스스로 공식을 개발할 수 있겠다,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큐브에서 사용되는 공식을 익히고 이 해법을 이해하는 것이 큐브를 퍼즐로서 접근하는데 큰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해법을 통해서 큐브 조각의 방향성과 위치에 대한 개념을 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단계, 삼 단계가 모두 코너의 방향성과 위치를 개별적으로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개념을 잡기에는 아주 적절하겠죠. 특히 아까 말했듯이 이 해법이 왜 가능한가, 왜 이 두 코너가 교환되는 건 불가능한가, 그런 것에 대해서 이 해법이 왜 가능한가에서 더 나아가 그런 게 왜 불가능한지에 대해 수학적으로 고찰해보고 논리적으로 탐구해보면 이 큐브뿐만 아니라 다른 큐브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큐브의 성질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사 큐브에서는 삼삼 큐브에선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존재합니다. 이 엣지 조각만, 다른 건 다 맞춰져 있는데 이 엣지 조각만 완전히 반대로 돌아가 있는 경우가 그것입니다. 삼삼 큐브에서는 그게 불가능하겠죠. 그런데 삼삼 큐브를 맞추면서 왜 그 경우가 불가능한지 그걸 생각해서 결론을 내린 사람이라면 왜 사사 큐브에서 이게 교환되는, 바뀌는 경우가 가능한 건지 그거에 대해서도 답을 내릴 수 있을 것이며, 그렇게 되면 사사 큐브에서 발생하는 그런 예외적인 상황에 대해서도 스스로 해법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큐브의 성질을 이해하면 다른 다양한 큐브에서 발생하는 현상들에 대해서도 자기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다. 그것이 이 해법을, 이 해법을 익히면 가질 수 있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현재 큐브를 새롭게 입문하거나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접하게 되는 것은 왕초보 공식일 것입니다. 그게 가장 널리 알려져 있고 퍼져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했을 때 왕초보 공식으로 큐브를 입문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특히 마지막 면을 맞추는 공식 같은 경우에는 큐브를 처음 하는 사람이 논리적으로 이해하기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전 이 해법을 발견했을 때 특별히 큐브를 푸는 새로운 방식을 만들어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시작한 게 아닙니다. 그냥 트위스트를 사용하는 움직임들에 대해서 탐구하던 도중에 삼 사이클을 찾고 코너의 방향성만 바꿔주는 공식을 찾고 이렇게 우연히 찾은 공식을 가지고 놀다가 이렇게 삼 사이클을 해서 알맞은 위치에 코너를 놓고 이걸 사용해서 방향만 바꿔주면 큐브가 다 맞지 않을까 하는 간단한 아이디어에서 그런 방식으로 맞춰본 것이고 그게 실제로 작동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이 해법은 그 착상이 단순합니다. 이 해법을 따라 해본 사람들도 그렇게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해법을 간단한 것으로 생각할 수 있고 스스로도 이렇게 해볼 수 있겠다 라는 마음이 들면 루빅스 큐브를 비롯한 다양한 큐브들을 퍼즐로서 접근할 준비가 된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